안녕하세요. 공부 휴식 정보 채널 타스입니다. 제가 예전에 수험생 시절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과목당 책 한 권을 통째로 외워서 시험장을 들어갈 수 있으면 아주 좋겠다. 그러면 당연히 합격하는 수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제가 십 회독을 해보니까 책 한 권 통째로 외우는 것이 되긴 되더라고요. 문제는 저처럼 하려면 공부량도 꽤 많고 아무래도 효율이 마냥 좋진 않아요. 그래서 수험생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으로 암기할 수 있게 팁을 정리해 봤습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확실하게 이야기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암기 대상에 따라서 필요한 인출 수준이 아주 다르다는 거예요. 책 한 권을 외워도 책의 내용을 똑같이 적을 수 있게 외우라는 것과 오엑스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로 외우라는 건 암기 수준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암기 대상에 따라서 적절한 인출 수준을 알고 그에 맞는 암기법을 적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객관식 시험용 이론서예요. 객관식 시험 중에서 전산세무 정도 수준으로 그렇게 수험 기간이 길지 않고 쉬운 편인 시험이면 사실 책 한 권 통째로 암기 같은 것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세무사 일 차 정도급의 시험이면 이론서 암기를 했을 때 확실히 효과가 좋습니다. 이때 객관식 시험용 인출 수준은 이론서의 소제목만 주어졌을 때 책과 똑같지는 않더라도 대략적으로라도 남에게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 되셔야 합니다. 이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키워드 노트 암기법이에요. 실천 방법은 총 오 단계로 진행됩니다. 일 단계로 일단 이론서를 세 페이지에서 다섯 페이지 정도 정독합니다. 이 단계는 열 개 이내 키워드로 요약을 하고 노트에 적으세요. 이렇게 만든 노트를 키워드 노트라고 합니다. 요약은 방금 읽은 내용의 소제목을 적으시고 추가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키워드를 적어서 키워드 열 개를 맞춰주시면 돼요. 만약에 너무 키워드가 많으면 일부를 지우시거나 앞글자 따기로 합쳐서 하나의 키워드로 만드시거나 해서 세 페이지에서 다섯 페이지당 열 개 키워드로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결혼 준비 과정이 굉장히 복잡한데요. 스드메와 기타 결혼 준비 과정 이런 식으로 두 개 키워드로 나눠주는 식입니다. 열 개 키워드로 요약한 것은 처음엔 책을 덮고 해보시고 잘 생각이 안 나면 책을 잠깐 펼쳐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으면 이제 삼 단계로 반추하기를 실천합니다. 방금 책 정독하고 요약했는데요. 이 키워드만 보고 방금 읽은 삼에서 오 페이지 책 내용을 쭉 떠올려 보는 겁니다. 사 단계는 자기 전 복습입니다. 오늘 만든 키워드 노트를 자기 전에 다시 한번 쭉 떠올려 보도록 합니다. 오 단계는 무한반복 반추입니다. 보통 저는 처음 노트를 만들고 주말에 한번 평일 진도에 대해서 키워드 노트 보고 반추하기를 해보고 그 뒤부터는 이 주에 한 번씩 키워드 노트를 보고 반추하기를 해보도록 추천합니다.
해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엔 좀 오래 걸려도 나중에는 이론서 전체를 키워드 노트로 보는데 하루도 안 걸릴 겁니다. 실제로 효과가 상당히 좋은 방법이고 세무사 일 차 시험에서는 특히 세법에서 효과가 좋으니까 해보세요. 두 번째로는 주관식 서술형 이론서 암기가 있습니다. 세무사 이 차 세법학이 이것에 해당하는데요. 책의 아무 부분이나 찍었을 때 소제목만 보고 키워드 동일하게 책처럼 적을 수 있도록 적는 것이 적절한 인출 수준입니다. 상당히 어렵지만 일단 키워드를 외워야 하고 적은 내용이 책과 의미가 동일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강조드립니다. 주관식 서술형 이론서 같은 경우에는 암기펜 암기법이 제일 무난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암기펜이라고 제브라에서 나온 펜을 구입하세요. 암기펜은 색칠을 한 다음에 함께 첨부된 필름을 가져다 대면 색칠한 부분만 검게 보이지 않게 되는 볼펜입니다. 일 단계로 빈칸 뚫기 암기를 합니다. 일단 이론서에서 키워드라고 생각되는 부분에 전부 암기펜으로 색칠을 합니다. 이렇게 하고 필름을 가져다 대면 주요 키워드가 전부 보이지 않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필름을 가져다 댄 상태에서 키워드를 백지에 적을 수 있도록 외워줍니다. 이 단계로는 글짓기 암기를 합니다. 방금 백지에 키워드를 적으셨어요. 그러면 그 키워드를 보고 글짓기를 한다고 생각하고 문장을 써봅니다. 그 다음에 실제 책 내용과 의미가 같은지 검토해 봅니다. 삼 단계로는 소제목만 보고 문장을 책과 동일하게 적을 수 있도록 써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키워드는 전부 들어가 줘야 하고 조사 같은 건 좀 틀려도 되지만 문장의 의미는 책과 완전히 동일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주관식, 객관식 계산 문제집 통째로 외우는 방법입니다. 이건 태그 단권화 방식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태그 단권화라는 건 제가 세무사 메이커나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이야기한 방식인데요. 문제마다 관련 이론, 풀이 순서, 함정을 해시태그 정도 길이로 적어서 암기하는 방식입니다. 관련 이론 같은 경우에는 해당 문제를 풀기 위해서 봐야 하는 이론서 페이지를 펼치세요. 그리고 거기 이론서에 있는 소제목을 적어주시면 관련 이론 태그가 됩니다. 풀이 순서 같은 경우에는 해답지 보시고 일 단계부터 삼 단계 정도로 요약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냥 산식이나 공식에 넣으면 저절로 답이 나오는 문제라면 풀이 순서 태그로 샵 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함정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헷갈리거나 출제자가 의도한 함정을 적어주면 됩니다. 내가 너무 쉬워서 함정으로 느끼진 못했지만 출제자가 의도한 것이 있으면 꼭 적어주세요. 그리고 도저히 찾아도 함정이 없는 쉬운 문제면 샵 함정 없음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일 단계로 해답지를 보시고 계산 문제에 태그를 달아줍니다. 그리고 이 단계로 태그를 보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삼 단계로는 문제만 보고 태그를 달아보시고 그 다음에 태그를 바탕으로 풀어보세요.
이제 주기적으로 이 태그를 다시 보시면서 문제를 보면 태그를 떠올릴 수 있고 또 태그가 무슨 의미인지 머릿속으로 설명하도록 합니다. 모든 계산 문제에 대해서 이걸 할 수 있게 외우시면 계산 문제를 전부 통째로 외우시는 수준까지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세무사 온라인 멘토링을 할 때 알려드리는 방법보다 효과는 좀 떨어지더라도 실천은 좀 더 쉬운 방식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예시를 넣으면 더 좋겠다 싶긴 했는데요. 아무래도 예시가 필수가 아닌데 영상 길이도 너무 길어지고 예를 드는 과정에서 저작권 위반 문제도 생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회원용 영상 시청자분들 대상으로 제대로 암기법을 실천하신 것이 맞는지 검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회원용 확장판에서 이메일로 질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방법대로 이메일 보내주시면 최대한 빨리 먼저 온 순서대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톡 멘토링 반이나 전화 멘토링 반이시면 카톡 등을 통해서 저에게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들 다들 꼭 단기 합격하시기 바랍니다.